자, 오늘 가지고 온 친구는 롯데리아 햄버거입니다. 카운터에서 빨대를 챙겨줬다고 했는데 안 챙겨줬어요. 근데 오늘도 안 챙겨줬어요. <laughs> 챙겨주질 않아가지고 저한테 왜 그러나 해가지고 지금 그냥 영상을 찍고 있는데, 굳이 그렇게 찍을 필요는 없었는데 이번에도 빨대를 넣어주지 않아가지고 두 번째면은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? 아니, 분명히 빨대를 넣었다고 했는데 와보니까 없어요. 어제는 칠천 원짜리를 먹었었는데 오늘은 사천칠백 원짜리입니다. 물티슈로 손을 닦아야 되겠죠? 빨대가 없는 콜라랑 양념감자, 양념은 어니언, 이렇게 국물 싹 이쁘게 털어줍니다. 우후! 누구나 똑같이 흔드는 건 이렇게 해서 약간 접어주고 흔들어주면은 되겠죠? 어, 뭐야, 왜 이렇게 못 떨어져? 어? 잘 닦아주고 양념 감자는 완성이 되었고요. 햄버거를 꺼내주면은 어, 하여튼 어제는 칠천 원, 오늘은 다 합쳐서 사천칠백 원입니다. 일단은 감자를 먹어봐야 되겠죠? 차가워. 양파는 틀린 적이 없어요. 양파는 항상 맛있어요. 음! 그리고 빨대가 없는 이 콜라를 먹어야 되겠죠? 이거 뜯어먹은 사람 있나? 근데 아우, 됐다. 오케이. 이거는 핥아먹지 않아도 되겠죠? 자, 콜라를 얼마나 맛있을까? 아, 아우! 얼음은 거의 다 녹았고 빨대가 없으니까 불편하네. 아우! 짜릿해. 이 조그마한 데리버거를 먹어보면 되겠죠? 일단 이 친구의 구성품은 이렇게 빵이 있고요. 양배추랑 패티랑 소스, 빵 끝입니다. 이렇게 다시 잘 접어주고요. 이렇게 딱 때리면 되겠죠? 맛은 맥도날드의 불고기 버거랑 비슷하네요. 제가 데리버거는 처음 먹어보는데 제가 애초에 롯데리아를 잘 안 먹어요. 지금 열두 시인데 첫 끼워가지고 그냥 마실 수밖에 없어요. 다시 빨대 없는 콜라, 다시 감자를 때려주면 되겠죠? 음, 이 친구랑 이 친구랑 겹치네요. 이 감자에 대한 맛이 사라졌어요. 약간 단짠의 맛은 사라지고 치즈 스틱 같은 느낌? 그 치즈 스틱 마지막에 남는 그 기름 냄새가 약간 나면서 이게 기름맛, 기름맛. 계속 빨대 얘기하면 안 되는데 다음번에는 옷을 수트를 입고 그렇게 가면은 빨대를 주겠죠? 그렇게 대기 중인 사람도 없었는데 저한테 왜 그랬을까요? <laughs> 제가 지금까지 롯데리아 양념감자는 많이 안 먹어봤는데 양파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? 옛날에 처음 나왔을 때 칠리 그거 한번 먹어보고 매콤한 거? 지금 양파 처음 먹어보는데 양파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호로록 호로록 소리를 안 내려고 했는데 그게 잘 안 돼요. 얼음 때문에. 제가 롯데리아에 대한 약간 좋은 기억은 옛날에 불갈비버거가 맛있어가지고 많이 먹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없어졌나? 불갈비버거 없어졌나요? 아니면은 좀 개량이 됐나? 이상하게? 일단 그게 좋은 기억이고, 그 다음에 물티슈 나오는 거? 꾹 누르면 이제 징 하고 나오는 거 있잖아요. 그때는 아마 롯데리아만 있었을 거예요. 빨대 없는 콜라. Cheers. 저희 작업실이 되게 추운 편인데 얼음이 다 녹았어요. 얼음을 조금 넣어준 건지 지금이 여름인 건지 잘 모르겠네요. 남은 양념 감자를 이거 언제 다 먹지? 아직 많이 남았죠? 이미 빨대를 다시 가지러 가기에는 너무 멀었고 그냥 먹을 수밖에 없죠. 이렇게 쉽게 현실에 순응해버리면 안 되는데 뭐 어쩌겠어요. 귀찮은데. 어? 방금? 방금은 비린내가 났어요. <clears throat> 생선 비린내인데 이거? 음. 생선 비린내. 흥하다가 감자튀김 먹고 있으면은 뭔가 약간 비릿한 맛 느낄 때가 있잖아요. 저는 옛날에 요리를 하면서 그런 적이 없어가지고, 특히나 맥도날드나 롯데리아가 그러더라고요. 다른 데서는 그런 걸 느껴본 적이 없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롯데리아를 좋아합니다. 옛날에 옛날에 좋아했어요. 그리고 지금은 버거킹이랑 맥도날드, 그 다음에 맘스터치. 맥도날드인데 이거. 하여튼 맥도날드, 버거킹, 맘스터치. 맘스터치는 매일 먹으면 질려가지고, 근데 매일 먹어도 약간 안 질릴 만한 거는 근데 맥도날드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와퍼도 매일 먹으면 질렸고, 싸이버거 이런 것도 매일 먹으면 질렸어요. 맥도날드 빅맥이나 뭐 불고기 버거 이런 거 매일 먹어도 그렇게 안 질리더라고요. 자, 오늘은 롯데리아 햄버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그리고 메인 주제는 빨대 없는 콜라였죠. 다음번에는 빨대가 꼭 왔으면 좋겠고, 오늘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죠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끝낼게요. 끝! 잊지 않겠어.